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타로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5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함께한 추억이 무척 많다고 나오네요. 상대방을 많이 사랑한 만큼 지금 마음의 상처가 무척 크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속에서 후회되는 일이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과의 예쁜 미래를 꿈꾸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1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은 재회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가슴 아픈 지금 같은 순간을 좀 더 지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진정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음을 진정할 필요가 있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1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과의 타이밍이 자꾸만 어긋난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을 배려하고 포용해 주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포용하고 받아들이고 나면 여러분의 상처도 없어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컷! 주역점을 보니까 산뢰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는 상대방에 대한 무조건적인 희생을 의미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을 포용해주는 희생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러분이 생각한 그 일을 지금 하라고 나옵니다. 사과의 마음을 가졌으면 상대방에게 지금 사과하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2번을 볼게요.
2번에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지금의 상황을 무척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나옵니다. 이제는 상황을 직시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매일 비슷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자신이 하려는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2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은 재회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서로의 타이밍이 맞지 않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지혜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상황이 무척 불확실하고 불안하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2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아직은 불안한 시기를 좀 더 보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놓친 이유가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돈을 벌고 모으려는 계획을 갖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을 용서하고 품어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아직 순수한 마음이 남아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간이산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의 신뢰가 무척 단단하기 때문에 완전히 헤어지기는 쉽지 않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나옵니다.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번을 볼게요. 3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의 재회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기대가 무척 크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이제 막 자신의 일에 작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마음이 아직 안정적이지 못하고 무척 불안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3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마음이 더 커지게 된다고 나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행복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서로에 대한 뜨거운 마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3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서로에 대한 뜨거운 마음을 확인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일과 사랑 중에 현재는 일에 모든 것을 걸었다고 나옵니다. 일이 안정되면 여러분과 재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새롭게 도전하는 상대방을 지켜봐 주라는 것입니다. 도움을 줄 필요도 없고 마음으로만 응원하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화풍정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정자는 솥정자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이 하나된 마음으로 한솥밥을 먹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지금 당장 풍요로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풍요로운 마음을 가지면 여러분들의 세계가 풍요롭게 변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4번을 볼게요. 컷!
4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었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무척 답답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저 하루빨리 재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각자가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열심히 돈을 벌고 또 그 돈을 모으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각자가 짊어진 삶의 무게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이 돈을 벌면 많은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에게서 먼저 연락이 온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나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더라도 여러분들을 포기할 수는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과의 소통이 무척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상대방과 소통이 잘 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소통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해서 소통을 미루다 보면 결국에는 재회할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지산겸이라는 괘가 나오네요. 이때의 겸자는 겸손할 겸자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가 상대방에 대해서 예의를 갖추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이 가까운 미래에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을 만났을 때 서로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5번을 볼게요. 컷! 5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함께 했을 때 무척 편안하고 행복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과 이별하고 나서 동성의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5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마음이 더욱 깊어진다고 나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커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순수한 사랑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에게 많은 일들이 있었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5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좀 더 시간이 흘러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과 다투는 것을 무척 두려워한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를 피한 적이 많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서로의 다른 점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지 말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풍지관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관자는 관찰할 관자입니다. 마음을 편안히 하고 지금의 상황을 관찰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상대방을 관찰하면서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더 많이 모으라고 나옵니다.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더 많이 모으면 상대방과의 재회가 더 빠르게 일어날 수 있다고 나오네요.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